두 마리 다가 기량검정을 거쳐서 오늘 첫 출전이죠. 자, 밀고 들어가는 강슛, 청소 토르, 밀어붙이는 토르. 홍소 강슛이 뿔질을 잘하는데요. 자, 밀어붙이는 토르, 청소 토르. 자, 여기서 안쪽으로 돌아내는데요. 밀고 들어가는 토르. 홍소가 경남 함안의 김동영 씨의 소고요. 청소 토르, 경남 의령의 하욱재 씨의 소지요. 계속 밀고 들어가는 토르. 자, 밀어붙입니다. 주특기는 두 마리다가 뿔치기인데요. 일 라운드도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밀어보는 토르.
자, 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빗나가는데 돌려 세워놔요. 밀어붙이는 토르. 청소 토르가 홍소 강슛이 펀치가 빗나갈 때 좋은 찬스를 맞이했었는데요. 자, 첫 출전의 소들 열띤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왼쪽 불그를 밀어보는 토르. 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른쪽 불거리 밀치기와 들치기로 맞서고 있습니다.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계속 펀치를 날려보는 강슛. 자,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계속 펀치를 날리고 있는 강슛. 자, 밀치기와 대치기. 청소 토르가 계속 펀치가 날려드니까 옆 공격을 시도하고 있지요. 자, 오늘 첫 출전인데 어느 소가 승기를 잡을 것인지.
불을 걸고 있는 토르, 일진일퇴 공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토르, 돌려 세웁니다. 제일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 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